제23장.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 여인이 있었으니 한 어머니의 딸이라. 그들이 애굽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에 행음하여 그들의 유방이 눌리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나니 그 이름이 형은 오홀라요 아우는 오홀리바라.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았나니 그 이름으로 말하면 오홀라는 사마리아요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니라. 오홀라가 내게 속하였을 때에 행음하여 그가 연애하는 자 곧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사모하였나니 그들은 다 자색 옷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준수한 청년이요 말 타는 자들이라. 그가 앗수르 사람들 가운데 잘생긴 그 모든 자들과 행음하고 누구를 연애하든지 그들의 모든 우상으로 자신을 더럽혔으며 그가 젊었을 때에 애굽 사람과 동침하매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으며 그의 몸에 음란을 쏟음을 당한 바 되었더니 그가 그때부터 행음함을 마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를 그의 정든 자 곧 그가 연애하는 앗수르 사람의 손에 넘겼더니 그들이 그의 하체를 드러내고 그의 자녀를 빼앗으며 칼로 그를 죽여 여인들에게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그에게 심판을 행함이니라. 그 아우 오홀리바가 이것을 보고도 그의 형보다 음욕을 더하며 그의 형의 간음함보다 그 간음이 더 심함으로 그의 형보다 더 부패하여졌느니라. 그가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연애하였나니 그들은 화려한 의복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말 타는 자들과 준수한 청년이었느니라. 그 두 여인이 한 길로 행함으로 그도 더러워졌음을 내가 보았노라. 그가 음행을 더하였음은 붉은색으로 벽에 그린 사람의 형상 곧 갈대아 사람의 형상을 보았음이니 그 형상은 허리를 띠로 동이고 머리를 긴 수건으로 쌌으며 그의 용모는 다 준수한 자 곧 그의 고향 갈대아 바벨론 사람 같은 것이라. 그가 보고 곧 사랑하게 되어 사절을 갈대아 그들에게로 보내매 바벨론 사람이 나와 연애하는 침상에 올라 음행으로 그를 더럽히매 그가 더럽힘을 입은 후에 그들을 싫어하는 마음이 생겼느니라. 그가 이같이 그의 음행을 나타내며 그가 하체를 드러내므로 내 마음이 그의 형을 싫어한 것 같이 그를 싫어하였으나 그가 그의 음행을 더하여 젊었을 때 곧 애굽 땅에서 행음하던 때를 생각하고 그의 하체는 나귀 같고 그의 정소는 말 같은 음란한 간부를 사랑하였도다.
네가 젊었을 때에 행음하여 애굽 사람에게 네 가슴과 유방이 어루만져졌던 것을 아직도 생각하도다.
예, 다른 사람이 실패한 모습을 보고서도 그 사람과 똑같이 행하는 사람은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죠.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다른 사람의 실패를 보면서 뭔가 하나라도 깨달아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의 실패를 보고서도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더 악하게 행하는 유다를 두 자매의 비유를 통해 책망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마리아, 즉 북이스라엘을 언니 오홀라에 비유하십니다. 오홀라는 앗수르 사람을 사모해서 부유하고 권세를 누리는 잘생긴 남자들과 관계를 맺으며 음행을 저질렀습니다. 이는 당시 강대국이었던 앗수르를 부러워하며 그들과 동맹을 맺기 원하면서 영적으로 행음한 북이스라엘을 비유하죠. 오홀라의 이런 바람기는 젊은 시절부터 애굽 사람과 음행하면서 이어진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부터 애굽의 우상을 숭배했던 조상들의 죄악을 버리지 못하고 건국 초창기부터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영적 간음을 이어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대신 앗수르를 사모하고 의지했죠. 하나님은 결국 이스라엘을 그 연인 앗수르의 손에 넘겨 능욕과 멸망을 당하게 하셨습니다. 남유다를 비유하는 오홀리바는 오홀라의 잘못과 오홀라가 멸망당한 원인을 똑똑히 봤죠. 그러나 오홀리바는 교훈을 얻지 못하고 오히려 오홀라의 모습을 보고 배워 그대로 따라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깨우치시기 위해 보여주신 본보기를 보고 교훈을 얻지 못한다면 더 심각한 죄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먹을 가까이 하면 자신도 모르게 검어지죠. 성도는 대양을 항해하는 배처럼 바다 위에 떠 있어도 바닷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스스로 거룩함을 지켜나가야 되는 것이죠. 부모가 사랑으로 귀하게 키운 두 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큰 딸이 고등학교 시절 사귄 친구로 인해 나쁜 길로 빠졌습니다. 부모의 질책과 간곡한 호소에도 큰 딸은 돌이키지 않았고 결국 인생을 망쳤습니다. 그런데 이를 모두 지켜본 작은 딸이 언니보다 더 심하게 방황했습니다. 사람들은 언니를 보고서도 왜 똑같이 따라가냐고 안타까워했지만 동생은 말합니다. 나는 언니와는 다르게 살 수 있을 줄 알았다. 오홀리바는 오홀라의 행위를 본받아 앗수르의 고관대작이며 준수한 청년과 연애합니다. 남유다는 단순히 강대국 앗수르를 부러워한 정도가 아닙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그들을 따라 더 심한 음행을 저지른 것이죠. 앗수르의 부와 권세, 군사력을 의지했을 뿐 아니라 우상 숭배를 적극적으로 행하며 자신을 영적으로 더럽혔습니다. 오홀라의 멸망을 보았으면서도 앗수르와의 영적 간음에 만족하지 않고 눈을 돌려 바벨론을 침실로 끌어들였습니다.
또한 조상들이 애굽에서 그들의 우상을 숭배한 것처럼 애굽과 동맹을 맺고 애굽의 모든 우상을 들여와 섬겼습니다. 이는 단순한 정치적 선택이 아니라 영혼의 간음이자 배신이었습니다. 오홀라의 멸망을 봤지만 죄악과 쾌락 외에는 더 배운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더 음란한 본성에 따라 더 많은 죄를 지은 것이죠. 오늘 우리는 무너진 사람들과 타락한 세상을 보며 영적 경각심을 가져야 됩니다. 보고도 깨닫지 못하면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음행을 반복한 오홀라는 멸망했습니다. 오홀리바는 그것을 모두 목격하고서도 교훈을 얻지 못하고 오히려 그 행위를 본받아 더 악한 길로 갔습니다. 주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는 더욱 성결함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성도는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무엇보다 성결해야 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보고 배우게 하시고 또 무엇인가 실패를 바라봤을 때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성결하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